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 TMook 모닝입니다. 첫 번째로 가져온 이슈는 인간의 장점마저 위협하고 있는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걸 가져온 이유는 인공지능의 한계와 그 한계를 뚫기 위한 최근의 노력에 대해 알아볼 수 있어서 가져왔는데요. 인공지능 하면 보편적으로 꼽는 한계가 있어요. 저도 강연에서 주로 언급하게 되는 것인데요. 인공지능을 사람과 비교했을 때 사람은 여러 가지 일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인공지능은 그렇지 않다는 점을 꼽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인공지능은 그날 벌어진 주식 가격, 채권 가격, 그리고 여러 가지 파생 상품의 가격 같은 것들을 한 번에 확인해서 데이터를 정리하고 자신이 학습한 과거 사례와 비교해서 오늘 주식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할 수 있는데요. 이 과정에서 정보를 받아들이는 양이나 기억하고 적용하는 사례의 기간이 아주 길 수 있어요. 인간보다 다룰 수 있는 데이터 양이 많고 처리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이죠. 반면 사람은 같은 일을 할 때 인공지능보다 다룰 수 있는 데이터 양은 적고 처리 속도는 느릴 수 있어요. 대신 과거 사례에 비춰서 오늘 주식을 매수할지 말지 결정하는 일도 할 수 있으면서도 옆에 있는 직원이 휴가를 가며 긴급하게 맡긴 자신이 평소에는 하지 않았던 업무도 할 수가 있고요. 선의에 따라서 직원들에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구입하거나 배달 음식을 주문하는 일도 해줄 수 있습니다. 급하다면 믹스커피를 탈 수 있는데 임기응변을 해서 일반적으로 믹스커피를 타는 양을 그날 힘든 팀원들을 위해 넣는 물의 양을 조절하던지 아니면 다른 거를 섞든지 해서 조금 더 달게 탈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이 외에도 자기가 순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청소도 할 수가 있어요. 즉 인공지능은 하나의 일에 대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주식 매수와 매도를 결정하는 일을 하는 인공지능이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만약 그러려면 두 개의 인공지능을 사용해야 됩니다. 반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범용성을 띠게 되죠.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임기응변도 가능하고 어느 정도의 업무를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인공지능 전문가들이나 관련 기업이 이걸 두고만 보고 있지 않겠죠. 알파고로 잘 알려져 있는 딥마인드는 최근 자신만만하게 이런 문제를 넘어서는 인공지능의 진전이 있음을 알렸어요. 바로 에이지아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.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의 약자로 일반 인공지능 또는 뭐 인공 일반지능이라고 불리죠. 딥마인드가 발표한 에이지아이의 이름은 Gato로 고전 비디오 게임, 뭐 사진에 대한 설명, 채팅, 작곡, 로봇팔 제어 등 약 육백사 개 업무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아직 Gato는 개별 업무를 해내는 능력만 보면 대단하다고 할 수준은 아니라는 평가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앞서도 말했듯 인공지능 하면 일반적인 한계라고 지적되었던 부분을 넘어서기 위한 노력에서 상당한 진전을 보이고 있다는 것 때문에 주목되고 있습니다. 딥마인드 측도 자신감 있게 공개하고 있고 말이죠. 인공지능 대비 인간이 갖고 있는 범용성이라는 특장점을 인공지능이 위협할 수 있다니 놀랍기도 한데요. 이를 가리키는 그와 관련된 용어들도 좀 더 대중적으로 알려지는 계기가 생겼으니 인공지능의 단점에 대해 이야기할 일이 있다면 반면에 이런 가능성도 있음을 언급하기 위해 꼭 알아둬야 할 용어가 되겠습니다. 멀티태스킹, 즉 다중작업 기반 신경망 모델의 AGI, 일반 인공지능 말이죠.
두 번째로 가져온 이슈는 세계 식량 가격의 재상승 가능성이 있는데요. 바로 인도 밀 수출 금지 때문입니다. 이걸 가져온 이유는 밀은 세계 주식 중 하나입니다. 그런데 이 밀 공급에 어떤 일이 났고 밀 가격이 크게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가져왔어요. 지난주 금요일이었던 오월 십삼일 인도는 밀 수출을 즉각 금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유는 인도 내에서 물가 상승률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인도의 사월 물가 상승률 중 소비자 관련으로 작년 대비 칠에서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기 때문이었습니다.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말이죠. 즉, 전 세계적인 물가 상승이란 현상이 한 번의 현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악재를 만들어내는 가장 선명한 예제 중 또 하나인 것이죠. 단순히 하나의 악재를 해결한다는 것과 무관하게 그 악재가 빠르게 끝나지 않는 경우 점점 다른 영향을 만들면서 커지는 것이에요. 연쇄작용이 발생한다는 거죠. 인도는 그 연쇄작용에 얻어맞고서 밀 수출을 금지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고요. 자, 여기서 체크해볼게. 밀 생산에 있어서 별 파급력이 없는 국가가 이런 거면 제가 안 갖고 왔겠죠. 인도는 세계 이 위의 밀 생산국인데요. 수출 기준으로는 전 세계 기준 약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높지 않은 것이 맞죠. 이건 왜 때문이냐면 생산을 많이 하지만 자국에서 많이 소비를 하기 때문입니다. 뭐 중국이나 유럽연합도 마찬가지죠. 그러나 왜 이걸 가져왔냐면 현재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관련 지역의 밀 수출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 상태다 보니 인도의 밀 공급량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인도가 수출하던 분량만큼 세계 경제에서 빠지게 된 것이죠. 이쯤에서 궁금한 건 인도의 밀 수출은 한국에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요? 한국, 우리도 밀가루로 만든 뭐 떡볶이도 있고 국수도 있고 빵도 있고 각종 음식에도 들어가고 많이 먹습니다. 한국 일 인당 밀가루 소비량은 한국제분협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삼십사 점 이 킬로그램 정도예요. 그리고 일본도 꾸준하게 유사한 수준으로 소비하고 있죠. 쌀을 주식으로 삼더라도 밀가루가 들어가는 음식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그런데 수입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한국 내에서 생산해서 한국에서 소비되는 밀가루의 비율, 즉 자급률은 얼마나 될까요? 자체 생산해서 항상 쓰고 있었다면 외부의 가격이 영향을 덜 받을 테니 중요 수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급률 말이에요. 이천이십일 년 한국 정부가 목표로 삼은 밀가루 자급률은 일 점 칠 퍼센트예요. 뒤집어서 말하면 이 목표를 달성해도 국내에서 소비하는 밀 팔 점 삼 퍼센트는 외국에서 수입한다는 뜻입니다. 아무래도 식량 관련해 해외 의존도가 높으니 불안해서 이걸 어떻게든 높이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자급률이라는 걸 십 퍼센트까지 올리려고 하고 있었던 차죠. 즉 밀가루는 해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. 한국의 사례에선 말이에요. 다만 한국의 경우 밀 소비량 중에 인도에서 수입하는 비중은 굉장히 낮습니다. 대부분 미국, 호주, 캐나다, 우크라이나, 러시아 등에서 수입했었죠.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닌가 싶겠지만, 즉 뉴스에서 흔히들 사용하는 영향은 제한적이다라는 표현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문제는 전 세계 기준으로 공급량이 일부 줄어들게 되면 인도의 분량만큼 줄어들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뜻이죠? 가격이 공급이 낮아지면 가격은 오르죠. 밀가루 가격이 여기서 더 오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즉 가격 충격에 대비가 필요한 시점이 되죠. 이미 현재 밀가루의 가격 상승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대비 이천이십이 년 삼월은 수입 단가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밀가루의 가격 변동은 물가 상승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미 상당히 오른 상태에서 더 타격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. 아, 저는 뭐 모카빵, 앙버터, 라면, 뭐 밀가루로 된 거 되게 잘 먹는데 가뜩이나 비싼데 요즘에 더 비싸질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참 뒷골이 아파옵니다.
결국 지난번 사월 이십오일에 인도네시아, 인도 말고 인도네시아에서는 국내 식용유 파동을 막으려고 팜유 수출을 금지했었던 적이 있었죠. 최근 식용유 가격이 좀 안정되면서 다시 수출 재개할 수도 있다곤 하지만요. 아직 이것도 해소된 건 아니에요. 그럼 인도의 밀 수출 금지 단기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또 다른 이와 같은 물가 상승의 악재와 연계될 수가 있을 테니 긴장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가져온 첫 번째 이슈는 인공지능의 한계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에 대해서 딥마인드가 굉장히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고 했는데요. 이걸 AGI 일반 인공지능이라고 하고 딥마인드가 공개한 것은 Gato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. 두 번째 가져온 이슈는 인도의 밀 수출 금지였죠. 전 세계 식량으로 소비되고 있는 만큼 물가 상승에 어떤 큰 영향이 미칠지 모르겠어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있어 보이는 경제, 정보기술 이야기로 커피 한 잔을 맛있게 즐기실 수 있길 바랐고요. 이상 TMook이었습니다.